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 안 믿는 사람도 거의 이 말씀은 익숙한 구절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죄사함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 말씀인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주의 만찬, 마지막 그 만찬을 하는 자리에서 오늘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자신이 떠나야 될 것을 이제 설명을 하니까 제자들이 갑자기 주님이 떠나시다니요? 삼 년 동안을 같이 했었는데 갑자기 떠난다고 하니까 갑자기 먹구름이 찾아온 거예요. 마음속에. 두려움도 왔고 염려가 됐고, 아, 도대체 어딜 떠나신다는 말인가? 그렇지 않겠어요? 삼 년 동안 자기 인생을 바치면서 모든 것을 바치면서 동고동락하면서 같이 목숨을 걸고 같이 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떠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다시 영접하기 위하여 오리라. 이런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알아들을만 하잖아요. 근데 또 그 의심 많은 도마라는 제자가 있어요. 도마는 후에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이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서 순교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도에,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거기에 그 무덤이 있어요. 지금도요. 가면은 그 기념비가 있고, 또 그에 의해서 전해졌던 그 왕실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어디까지 왔냐면 한국 신라시대 때 여기까지 전해지게 됐다는 실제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어, 그 도마가 물어봅니다. 주여, 아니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도 못하거늘 도대체 우리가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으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아요. 마음도 알고 그분이 얼마나 사랑이 풍성하고 그분의 가르침마다 얼마나 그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기도 했겠어요. 예수님은 특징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늘 사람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차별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리고 모든 동식물들 뭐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그거보다 난 너희를 더 귀하게 여기고 참새들도 내가 귀하게 여기는데 하물며 너희들일까 보냐. 그래서 우리를 귀하게 아주 존귀한 존재로 우리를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런 찬양 아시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laughs> 주님이 우리를 그런 존재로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한번 자기를 두들기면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laughs> 할렐루야. <laughs> 아멘. 저거 난 사랑받기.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삼 년 동안 다니시면서. 예수님의 눈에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여요. 예수님의 눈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가능성 있는 존재로 보여지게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특히 좋아했던 예수님의 친구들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병든 자. 다른 사람들은 싫어했던 사람들인데, 다른 사람, 일반적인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거부하고 싫어하고 더럽다고 하고 차별하고 했던 그 사람들만 쫓아다니면서 친구라는. 병든 자, 실패한 자, 죄인이라 불렸던 사람들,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문둥병자에게 왔을 때 문둥병자가 주여 원하시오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문둥병자를 손 만지기 쉬워요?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격리시켰다고요, 옛날에는. 그런데 주님은 손을 내밀어 그들에게 손으로 만져가면서 그들을 치료하시고 더럽다 하지 않고 예수님은 그들의 고통을 안고 사랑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이방 여인이에요. 유대인들에게는 개처럼 취급받는 여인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외면받았을 때 예수님은 그 여인 한 사람을 기다리셨습니다. 아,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다가 이 여인은 어, 나, 그 누굽니까? 남편이 다섯 명이나 됐던 <laughs> 여인이었어요. 과거에. 그러니까 인정받을 수 있겠어요? 그렇지 못하죠. 남편이 다섯 명씩이나 된 거예요. 같이 살다가 에이 싫어. <laughs> 이게 대접받지 못하는, 정말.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기다리셨어요. 우물가에 앉아서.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복이 되고 자기의 존재를 깨닫게 된 거예요. 자기는 버림받아 마땅한 존재였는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달리 보여지게 됐어요. 아, 나도 사랑받는 존재였구나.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러나 인간은 우리를 버려, 버리고 우리를 터부시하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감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우리를 맞이할 수, 해 주시는 좋으신 분인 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사람들은요, 세리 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당시에 세리는요, 일제시대 때 그, 그런 사람 뭐라 그러지? 매국, 매국노, 매국노 짓을 했던 사람이에요. 자기 백성들을 잡아다가 그냥 돈을 막 세금을 많이 물리고, 그리고 돈을 안 내면 찔러 넣고, 그러니까 이 자기 국민들한테 아주 정말 대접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를 손가락했지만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삭개오야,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이 삭개오를 향해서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이 삭개오가 이 자기는 전부 왕따 당했었는데 예수님의 그 용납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을 깨닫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 사람이 변하니까요. 누가 그렇게 변화, 변화를 시키겠어요? 사람이 변하니까 어느 정도 변하냐면 자기가 쌓아왔던, 불법으로 쌓았던 그 모든 재산을요, 반을 잘라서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공포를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변화되겠어요? 쉽게 말하면 세리장이었으면 지금으로 말하면 국세청장인데, 국세청장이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불법으로 쌓아놨던 그 모든 재산을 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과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가능하지 않는 일을 지금 이 세리는 하게 된 거죠. 예수님을 만나니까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눈에 시각으로 볼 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잃어버린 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손주예요? 최정숙 권사님 손주? 지난번에 결혼식 했던 분이에요? 나 못 봤죠? 나는 근데 얼굴이 기억이 나는 안 나는데 그때 새신랑의 옷을 입어서 나는 제가 기억은 나는데 그때 제가 갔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는 다 잃어버린 자로 본다는 거예요, 우리를. 근데 우리는 스스로가 모르죠. 자기가 잘난 척 알고 잘난 줄 알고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주님이 바라볼 땐 다 잃어버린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어린 양. 잃어버린 어린 양. 그러니까 오늘 우리 동환이도 오늘 세례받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잃어버린 어린 양이 주님께 돌아오는 거잖아요. 하늘나라에선 지금 잔치가 벌린다는 거예요. 실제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사람을요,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그냥 사랑의 대상으로 보고 주님 앞에 딱 와서 제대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그분을 믿기만 하면 완전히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그런 주님이신 것입니다. 사랑의 대상, 회복의 가능성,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나 스스로를 별 볼 일 없고 상처 있고 정말 무가치한 존재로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알고 나를 바라봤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착각이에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주님이 바라볼 땐 당신은 귀한 존재입니다. 주님이 바라볼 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한번 자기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가슴을 탁 쓸어 이렇게 만지면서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주님의 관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의 관점에. 주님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겁니다. 나를 용납해주고 나를 수용해주고 나를 받아들여주시는, 책망하지 않으시는 바로 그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깨닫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자존감을 좀 이렇게 높여서 우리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자기 자신의 옛날의 상처 때문에 이제 울지 마세요. 과거의 아픈 상처 때문에 이제 울지 말고 나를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신 그 주님 때문에 이제는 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정말 힘있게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요한복음 이 십사 장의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 때 바로 예수님이 본래 이런 분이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길이요, 야, 내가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라 이 말은 과거에 삼 년 동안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셨던 바로 이런 마음을 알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제자들이 갑자기 떠난다니까 두려워했고 불안했고 염려했는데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을 다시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말은요. 그래서 우리들도요, 어떤 일들이 있거나 어떤 어려움들이 있거나 그럴 때는 아, 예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지. 그분은 진짜 나의 길이요, 진짜 내가 생각할 그분은 진리요, 내가 추구해야 될 진리요, 그분은 정말 생명이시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경에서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게, 내가 걸어가야 될 길이 되고 내가 찾아 헤매던 나는 진리고 내가 잃어버렸던 생명을 주는 생명이다. 생명 자체라는 것입니다. 길 자체라고 하는 것이죠. 진리 자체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요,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의 삶의 길을 잃지 않도록 진리와 생명으로 붙잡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길이 되었었고, 가르침을 통해서 진리가 되었었고, 그의 가르침을 통해서 생명이었었던 것을 이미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것을 증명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신 것을 생각하면 어 진짜 하나님이시네, 진짜 길이요 진리네. 그렇잖아요. 죽었다가 죽음으로 끝났다면 그분을 우리가 어떻게 믿겠어요? 죽음을 깨뜨려버렸다니까요. 믿을만 하잖아요. 그분은 아 진짜 하나님이었구나. 지금 그것을 드러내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수많은 가르침으로 이루어졌지만 그 모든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와 인간 구원의 중심으로 바로 그 진리 되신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주시고 우리들에게 참되운 진짜 생명을 주시고 사망 권세도 깨뜨리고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육체의 질병을 일으키고 정신적인 병을 일으키는 이 악한 사단의 이런 모든 세력들을 깨뜨려버리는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참된 주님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핵심을요, 저는 다섯 가지로 한번 이렇게 중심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의 말씀, 그분의 삶, 그분의 죽음, 그분의 부활, 그리고 지상명령을 또 주셨잖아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그리고 그 복음의 핵심 마지막은 내가 다시 오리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 오늘 이제 복음의 핵심 다섯 가지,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서 나타난 그 다섯 가지 중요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드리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가르침의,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 제일 처음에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예수, 이, 예수, 그 이스라엘이 그 예수님 시대에 당시는 로마의 속국이에요. 다스림을 받고 있었어요. 우리나라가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를 빼앗겼잖아요. 이스라엘은 수천 년 동안 자기의 나라가 별로 없어요. 맨날 포로로 끌려가고 애굽에 갇혀 있었고 종으로 살렸고 그냥 광야 생활만 하고, 그리고 로마 시대에 예수님 오셨는데 예수님 시대 때에도 자기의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늘 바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언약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나라를 언제 좀 세워주실까, 이런 바람이 있었어요. 늘 그런 바람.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그 마지막 이제 예수님이 떠나가실 때도, 아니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그럼 우리에게 이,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언제 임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거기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바랐어요. 직접 하나님의 신정 통치를 바라, 바랬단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직접 메시아를 보내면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나라를 세워가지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 이 나라를 그들은 꿈꿨단 말이죠. 정치적인 나라. 물리적으로 실제로 이 땅에서 땅이 있고 국민이 있는 그 나라를 그들은 꿈꿨단 말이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도대체 그 나라 언제 임하시고, 아니, 막 이제 가기 직전이야, 예수님이. 근데 물어보는 거예요. 야, 그거는 하나님의 소관이야. 그러면서 거기서 뭘 말씀하냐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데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런 애매모호한 말씀만 하시고 예수님은 훌떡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기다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독립도 안 됐고 아직 나라도 건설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로부터 완벽하게 칠십 년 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아니면 완전히 깡그리 부서지고 그리고 온 세상에 흩어져 디아스포라라 그러죠. 그래서 어 거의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에 해방이 됐, 아니 독립국가가 됐거든요. 그때까지 전 세계가 흩어진 나라가 되었어요. 그리고 유명하잖아요. 우리는 이스라엘 그럼 아, 큰 나라 뭐 이렇게 세워진 나라로 좀 생각하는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본래 영토가 없는 나라였어요. 그러면서 그때도 예수님 시대 때 이루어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뜻이냐? 야, 진정한 나라는 이 땅에서 건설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다. 지금 이걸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왕국이 시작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고 다스리는 영원한 천국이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그러나 완전하신 나라는 이제 주님이 재림하면 완전한 나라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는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신다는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도구로 쓰셨고 그들은 예수님이 오시면서 바톤 터치, 예수님으로 왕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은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됐어요. 만약 그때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세워졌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모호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없어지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왕국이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이 시작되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는 것이다. 바로 너희 안에 임하는 것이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이 귀신이 어떤 존재입니까? 영적인 귀신 존재. 이 존재는 죄를 짓게 만들고 타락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온갖 정신적으로 정신병이 들게 만들고 이 하나님과 거리를 멀게 만드는, 그래서 성령의 힘을 힘입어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했다고 이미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도래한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그 나라는 이천 년 전에 예수로부터 시작되었지만 오늘날 개인 개인 개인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가? 회개하라! 그러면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왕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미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대한민국 사람이긴 하지만 그러나 또 한 나라의 국민이에요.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에 소속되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주인보다 왕, 대통령, 이런 오늘날의 개념으로 보면 바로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고 섭리하시고 이제는 그분에 의해서 통치를 받는 우리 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 이게 첫 번째 예수님이 오셔서 가르쳐준 바로 이 복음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회개하는 자에게 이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도. 그렇죠. 복음의 시작은 언제나 개인적으로 적용되려면 회개해야 됩니다. 자기가. 회개는 한번 따라서 회개는 방향 전환이다. 여러분들이 죄 가운데로 불신 가운데로 자기가 주인 돼서 이렇게 살다가 회개는 뭐냐면 하나님께로 딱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방향 전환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이 누군가를 미워해. 방향 전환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방향 전환해야 돼요? 미워하다가 사랑하는 마음. 그를 심지어는 사랑한다? 이걸 어떻게 알아? 그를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하기까지. 그러니까 방향 전환하는 거예요. 거짓된 삶을 살다가 참된 인생으로 방향 전환하는 것입니다. 온통 이 나라가 어둡고 캄캄하고 불의와 불법으로 가득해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회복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제 이 세상을 이제 살아갈 때 그동안 어둠 속에서 살았다면 방향 전환해서 빛 가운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정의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깨끗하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삶에 이제 여전히 믿는다고 하면서도 거짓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시기, 질투, 미움으로 가득하고 싸움과 분쟁으로 가득한다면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 회개하지 못해서 밖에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한번 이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이 세상이 정말 어둠으로 가득하잖아요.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 바라보지 말고 교회를 한번 바라보자고요. 그리스도인들을 한번 바라보자고요. 분별력을 가지고 이제 저들을 위해서 비판만 하지 말고 우리는 이제 기도하면서 같이 회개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사랑과 용서로 하나님의 나라의 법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건 어렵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회개하고 들어온 사람은 반드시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세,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십자가와 부활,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여기 대속물이 뭐예요? 대신 죽어주는 제물. 그게 대속물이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 죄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대신 죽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대신 짐승처럼 죽어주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거기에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진짜 구원자라는 것을 증명하신 겁니다. 내가 혹시 칠십억 인구 가운데 누군가가 죽었다가 부활했다, 이 사람이 있으면 난 그 사람, 최근에 부활한 사람이 있으면 난 그 사람 따라갈 거야. <laughs> 최근에, 아니 뭐 이천 년 전에 그 죽었다 살아난 분보다는 최근에 진짜 그 부활한 분이 있다면 난 그분 따라갈 거야. 왜? 그분이 진짜 하나님이잖아. <laughs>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잖아요. 부활했다는, 부활했다는 것이 믿어진다면 진짜 하나님 아니에요? 그러면 목숨 걸어야 하잖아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럼 내 인생 바칠만 하잖아요. 십자가에서 부활로 증명하신 것입니다. 부활로 모든 것을 증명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셨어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심을 증명하셨어요. 뭘로? 부활로. 예수님은 그 부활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건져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셨어요. 부활로 하신 거예요. 부활로. 부활이 최종적인 증, 아주 이 증거예요. 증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마지막 이제 하늘로 이 모든 사역을 감당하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 어, 지상명령을 하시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상명령 마지막 우리가 이제 죽을 때 자녀들에게 예언, 아니 예언이 아니라 뭐지? 유언하잖아요. 유언. 그럼 중요한 거를 유언하겠지. 정말. 그래서 자식이 돌아가시면서 하셨던 아버지의 그 유언을 우리가 다 들으면 이제, 근데 우리 그 내 사촌 동생 가운데 하나가 죽으면서 우리 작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그 말을 한마디 했대요. 난 너에게서 밥 얻어 먹고 싶다. 그러셨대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 사촌 형이 하나가 있고 우리 또 사촌 동생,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뭐 들을 리는 없... 사촌 형이 있고 그다음에 사촌 동생이 있어요. 아들이 둘이야. 근데 사촌 형은 조금 날라리야. 얼마나 속을 많이 썩였는지 맨날 싸움 박질해서 막, 심지어는 나 이번에 처음 알았어. 결혼을 내일 결혼을 해야 되는데 오늘 어떤 사람을 두드려 패가지고 그 배상을 이천만 원을 물어줬대요. 소, 당장에 가서 황소 끌고 가서 황소 팔아가지고 그걸 물어줬대. 그 큰 아들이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돌아가시면서 그 재산이 땅이 많은데 나는 쟤한테는 절대 물려주고 싶지 않다. 그리고 난 쟤한테 절대로 밥 얻어먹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네가 동생인 그 네가 이 재산 다 갖고 나를 밥을 좀 먹여다오. 그 뭐야, 제사 지내달라 그 말이잖아. 그래서 걔는 그게 아주 절대적인 유언으로 알고 제사도 그 동생인 걔가 제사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요. 그러니까 유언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유언이. 돌아가시면서 하셨던 말이라 그거를 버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온 인류 제자들에게 하셨던 The Great Commission이라고 해서 이 위대한 명령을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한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같이 한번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게 유언이에요. 우리에게 주셨던 뭐냐면 그 유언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 거라. 예수님이 모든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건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공부도 하는 겁니다. 이 세례를 주라 할 때는요, 물 세례도 주고, 오늘 이제 세례 받는 사람도 있는데 물 세례도 주고, 그리고 그들에게 뭘 줘야 돼요? 성령 세례도 베푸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그 능력 가지고 가서 또 다른 제자를 만들 수가 있지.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왕국 안에 들어와 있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제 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하면서 가서 제자 삼으라, 이 말은 뭐냐, 너희에게도 그 권세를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의 그런 권세와 능력을 우리에게 위임하시고 이제는 가서 제자 삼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으로 이제는 세례 주고, 뭐 물 세례를 줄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고, 할렐루야. 그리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잘 지키게 하라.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기를 바라잖아요. 지상명령을 할 때에, 지상명령을 따라 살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지상명령과 상관없이 살면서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나님이 축복해달라, 그거는요 안 되죠. 양심불량이죠. 그건 양심불량. 지상명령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적어도 주님이 이렇게 가르쳤다면, 아, 진짜 예수님이 길이구나. The way, 오직 그 한 길. 어, 예수님이 오직 진리시구나. 오직 진리. 뭘 설명하겠어요? 아, 예수님은 진짜 우리들에게 여기서 말하는 생명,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육신으로 가지고 있는 목숨을 말하는 게 아니라 조에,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에서 우리가 늘 확신을 갖죠? 오확신 가운데 하나, 어떤 확신입니까? 그분에게 영생이 있다고 하는 거, 그걸 증명하셨잖아요. 그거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생명이 있다는 거, 영생이 있다는 거, 그 뭐냐, 그 조에 그 영생이 있다는 거. 그러면서 거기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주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그럼 여러분들 안에 바로 이 영생 생명이 있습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힘있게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을 따라 우리가 힘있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